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광장 조례개정 서명운동에 참여했던 서울시 종로구 주민 송영민이라고 합니다. 모두들 잘 아시듯이 서울광장 조례 개정을 원하는 서울시민의 서명자 수는 서울시 유권자의 1%가 넘는 10만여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에 제출했지만 그 결과는 서울시의회의 본회의에 상정조차 되지 못했습니다. 시민의 뜻을 원천적으로 봉쇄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사람들은 이번 선거에서 서울광장에 관한 입장과 그리고 조례 개정 의지를 가장 중요한 공약사항으로 체크하면서 투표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명숙 후보자님께서도 서울시장이 되시고 나면 꼭 서울광장이 민주주의의 꽃들이 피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서울광장에서 만나고 발언하고 그곳에서 희망을 얻어갈 수 있는 시민들의 광장으로 되돌려 놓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